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이주원 사무국 인턴 기자, 충청남도 청소년진흥원 활동진흥센터 센터장 김영이 는 이천이십삼 년 충청남도 청소년 포상제 참가 청소년을 모집한다고 밝혔다. 참가 청소년들은 도내 포상제 운영기관, 보령, 아산, 서산, 논산, 예산, 청양을 통해 청소년 포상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으며, 특히 대면으로만 진행되던 포상제 활동에 온라인 활동 참여가 가능해져 온라인 청소년의 경우 입회비를 지원해 활동을 독려하고 있다. 청소년 포상제는 다섯 가지 활동 영역, 봉사활동, 자기개발, 신체단련, 진로개발, 탐험활동 가운데 네 가지를 선택해 일정 기간에 자기 스스로 정한 목표를 성취해가며 숨겨진 끼를 발견하고 꿈을 찾아가는 자기 성장 프로그램이다. 포상제는 참여 나이에 따라 국제청소년성취 포상제 만 십사에서 이십사 세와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 만 칠에서 십오 세에 참여할 수 있고, 활동기간에 따라 동장은 장금장 단계를 선택할 수 있다. 청소년 포상제 활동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봉사활동 영역 참여 시 봉사시간 제공, 포상 완료 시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 인증서와 메달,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, 배지, 국제청소년성취 포상제, 수여, 우수활동 청소년에게는 여성가족부 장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상 충청남도 청소년진흥원 원장상을 받을 수 있다. 모집에 대한 세부사항은 충청남도 청소년진흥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활동진흥센터로 문의하면 된다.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뉴스 점 오알 점 케이알.